안녕하세요. 홍천 그루터기입니다. 오늘이 2월 20일입니다. 그러니까 고추 씨앗을 파종하고 지금 약 이제 만 5일 됐습니다. 5일. 그래서 궁금해서 이렇게 고추 육묘장에 왔습니다. 그동안 지난해 보니까 한 일주일 정도 꾹 덮어 놓으니까 그 다음에 싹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5일째가 돼가지고 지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한낮 기온이 높으니까 여기 소형 온풍기가 가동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근데 저 중간에 제가 이제 온도계를 놓아 가지고 지금 이 실내 온도가 제가 이제 28도에 맞췄기 때문에 28도보다 높으면은 이제 온풍기가 가동이 안 됩니다. 여기 한번 볼까요? 몇 도인가? 지금 카메라는 안 보이는데요. 제 육안으로 실외 온도는 20도고 실내 온도는 33도네요. 그러니까 33도가 높으니까 지금 여기 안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저쪽에도 이제 온풍기가 하나 있는데 한 대, 온풍기가 두 대거든요. 여기 한 대, 여기 끝에 한 대. 그래서 이제 28도에다 맞췄는데 지금 가동은 되지 않고 실내 온도는 33도, 지금 이 비닐하우스 온도는 20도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5일 된 거 얼마나 지금 이제 뭐가 싹이 올라왔나 한번 뒤져보겠습니다. 5일. 그러니까 흥국시드 제품은 온도를 많이 올려서 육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한 회사 것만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근데 고추는 뭐 거기서 거기고 장단점이 다 있기 때문에, 자, 이게 지금 여기 보면 소형 온풍기 여기 있죠. 소형 온풍기. 그리고 한번 보겠습니다. 와, 여기 와, 싹이 좀 보여요. 이렇게 요 조금씩 올라온 것도 있죠. 요게 이제 식교 품종인데 요게 TS 청양고추 식교 품종인데 이렇게 빨리 올라왔네요. 요거는 98개인가 그래요, 씨앗 숫자가. 그리고 요쪽에는 식교 품종 일반 복합 내병계 조생종인데 요거는 아직 일반 고추는 아직 싹이 안 올라왔습니다. 아, 저 끝에 좀 약간 이제 이렇게 야침 붙인 건지 이렇게 싹이 올라온 게 있네요. 요게 이제 식용 품종. 지금 5일째 됐는데 이렇게 돼. 그래가지고 와, 요쪽에는 더 많이 올라왔어요. 이게 뭐냐면은 슈퍼 대청향이라고 하는 이제 청양고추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제 지금 이제 이렇게 아주 삐죽삐죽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지금 애매합니다. 지금 요거를 열어놔야 되나, 지금 저렇게 많이 웃자라고 막 그러거든요. 요거는 지금 이제 청양고추. 그리고 이제 요쪽에는 이제 소뿔고추인데, 와, 소뿔고추도 이제 삐죽삐죽 5일 되니까 이렇게 올라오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지금부터는 조금씩 이 낮에는 요거를 열어줘서 보온 이불을 열어줘서 햇빛을 좀 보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흥국시드 소뿔고추까지는 이제 5일째 됐는데, 와, 올해는 이제 빨리 올라오네. 지난해에는 좀 이제 일주일 걸렸거든요. 와, 지금 제가 문을 열었다고 저기에서 온풍기가 지금 가동되고 있습니다. 이제 저 옆에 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슈퍼 대청향인데 지금 싹이 올라왔나 안 올라왔나? 오, 요거는 아직, 여기 있네요. 지금 이렇게 싹이 올라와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모든 지금 품종이 전부 지금 싹이 조금 조금 삐죽삐죽 올라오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물을 안 주고 요 보온 이불만 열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살짝 열어서 햇빛을 보여주면은 얘네들이 웃자라지 않고 또 건강하게 이렇게 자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이 온풍기를 가동하기 때문에 뭐 잘록병이라든가 입고병 그런 게 좀 안 걸립니다. 왜냐하면은 계속 순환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전열선만 하게 되면은 여기다가 이제 잘록병 약을 쳐야 되는데 저희는 이 상태로 이렇게 해서 관리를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햇빛을 살짝 보여주는 것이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열어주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햇빛을 보여주기 위해서 낮에 싹이 올라오는 것을 보고 지금 5일째 되는 날 이렇게 해서 보온 이불을 이제 열어줬습니다. 저까지가 이제 1차 파종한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 상태에서 약 한 달 정도 기르기 합니다. 그리고 나서 요거를 59로 옮겨 심을 거예요. 옮겨서 이제 모종 옮기기 할 겁니다.
이제부터는 열었다 닫았다 좀 더 바빠질 것 같습니다. 와, 청양고추가 벌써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이제 온도가 떨어져서 여기 소리가 들리시나요? 이게 소형 온풍기 돌아가는 소리입니다. 저 센서가 저쪽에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28도에 맞췄는데 이 실내 온도가 지금 28도가 안 되는가 봐요. 이야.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이제 품종이 5일 만에 싹이 텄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해서 열어졌습니다. 자, 올해도 이렇게 해서 고추 육묘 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오늘은 첫날이기 때문에 마른 것이 보여도 물을 주지 않습니다.